자, 수특 7강의 2번이고요. 우리 제목 먼저 보면 The Social Role and Cost Reduction of Shaming. 자, 수치심이 첫 번째 사회적 역할로 어떤 걸 했는가, 그리고 비용을 감소를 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주제는 Shaming emerged. 수치심이 나타났다. As a less costly social option. 덜 비용이 드는 그런 사회적인 옵션으로서 나타났고요. Than physical punishment in the past. 과거에 어떤 육체적인 그런 처벌보다는 결국에 덜 비용이 드는 옵션으로 나타났다. 자, 요약 문장 봅시다. Punishment incurs. 자, incur 하면은 초래하다 이런 뜻이죠. 처벌이 초래했다. 바로 비용을 초래했는데요. To the punisher. 그 처벌자에게 비용을 초래했다. 자, 그러나 but the emergence of shaming. 자, 수치심의 그런 출현이요. Reduced this cost. 이러한 비용을 줄였대요. By using social exposure. 자, 사회적인 어떤 노출을 사용하면서 뭐 대신에 instead of physical elimination. 자, physical elimination 하면요. 결국에는 아까 우리 밑에서요. 뭐 폭력 이거 나오죠. Physical, often violent elimination. 결국에 폭력적인 제거 대신에 어떤 걸 했다. 사회적으로 그냥 조금 굴욕감 이런 거를 줬더니 그게 훨씬 더 좋았다 라는 내용이죠. 갑시다. Punishment can be imposed. 부과될 수 있다. 자, 그런데 세 사람이 나올 거예요. 우리 그래서 이거를 먼저 묶읍시다. By the person or group. 그 다음에 or by a third party or by oneself. 먼저 치고 갈게요. 자, the person or group인데 어떤 사람들이죠? Against whom the progressor transgressor죠. Transgressor transgressed. 자, 그 위반자가 위반을 했는데 누구에 대항하여? 자, 대항하여 위반했던 그런 사람이나 아니면 그룹에 의해서 부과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third party 하면 제3자죠. 그러니까 아무런 그 행동에 관련 없는 사람에게 의해서 뭐 될 수도 있고요. Or by oneself. 자기 자신이 처벌을 줄 수도 있대요. 그럴 경우에는 죄책감이 작용한다. As a form of self-punishment. 자기 처벌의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쵸? 죄책감이 들면 그 사람이 힘들 거니까 그것도 자기 자신에게 주는 처벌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Generally, 일반적으로 punishment carries a cost. 자, 대가를 가져온다. To the punisher. 그 처벌을 수행하는 사람이죠. 그 처벌자에게도 어떤 cost를 가져오는데 자, cost는 무조건 마이너스죠. Like the energy. 자, 우리 like the energy를요. B as well as A라고 할게요. 그러면 우리 A뿐만 아니라 B고요. 근데 우리가 이거 해석할 때는요. B도 마찬가지고 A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왜냐면 순서가 우리가 이걸 수능 때 막 맞출 수는 없으니까. The energy, 에너지인데 needed to perform the punishment. 그 처벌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되는 에너지도 그렇고요. As well as some risk of revenge. 어떤 보복에 대한 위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punishment는 대가가 있다. 마이너스가 있다. 자, punishments that are extra dangerous. 자, 그러면요. 조금 더 위험하거나 아니면 risky한 그런 punishment도 are considered costlier. 자, costlier 하면요. costly에 비교급이 되겠죠. 조금 더 비싼 것으로 여겨진다. 괜찮나요? 갑시다. Sometime in our distant past. 우리의 좀 거리가 있었던 그런 과거에선요. We realized that. 자, 우리가 깨달았어요. Mere exposure. 자, 단순한 노출이지. To public humiliation. 자, 공공의 어떤 수치심에 대한 조금의 노출이 could be used. 사용될 수 있다. 자, 우리 지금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 부사 쓰이고 있고요. 오, 왜 이러지? 자, 선행사가 생략됐고요. 관계부사 where. 그러면 where physical. 자, 우리 물리적인 이거 얘들아 이렇게 되는 거야. 물리적인 제거죠. 물리적인 어떤 그 다음에 폭력적인 제거. From the group. 그 그룹으로부터의 이런 것들이 뭐 되었을 때 had previously been required. 얘가 이제 요구되었던 상황이죠, 얘들아. 어떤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가 얘들아 옛날에는 처벌을 막 이렇게 폭력을 했다면 그것의 제거가 요구된 상황에서 이게 굉장히 효과가 있었다. 바로 앞에 있는 mere exposure to public humiliation. 얘가 결국에 효과가 있었다. 갑시다. 그 얘기를 또 가져올 거예요. The emergence of shaming as social option. 자, 지금 paraphrasing 순접이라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그 사회적인 옵션으로서 수치심의 등장이 would have reduced. 얘가 줄였을 것이다. The cost. 자, 줄였다가 돼야 돼요, 얘들아. 이 자리에 만약에 increase 나오면 무조건 틀리죠. 비용을 줄였다. 좋은 얘기예요. Of punishment. 처벌의 비용을 줄였다. Because mere exposure. 자, 단순한 노출이죠. That served to damage an individual's reputation. 자, 그 사람의 그 개인의 평판에 뭐 할 수 있었던 손상을 입히는 역할을 했던 그런 노출이죠. In front of the group. 그 그룹 앞에서 could have negative. 그렇죠. 안 좋은 부정적인 그런 consequences를 가져왔을 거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members of the group, 그 그룹의 멤버들이 might choose, 자, 선택한다. Not to cooperate with the shamed individual in the future. 그 미래에 저 그 수치심을 겪은 개인과 협력하기를 안 선택할 수 있는 어쨌든 평판에 영향을 주는 그런 안 좋은 점이 있겠죠. 자, 그래서 shaming and social exclusion, 망신주기와 그 다음에 social exclusion, 사회적인 배제죠. Are closely linked. 얘가 연결이 되어 있긴 하대요. 자, 그러나 but shaming is less costly. 자, 망신주기라는 건요. 좀 덜 비용이 있다. 자, 우리 여기서요. 이 망신주기와 그 다음에 사회적 배제가요. 조금 달라요, 여기서는. 그쵸? 아예 사회적으로 배제를 시켜버린 거, 배척을 시켜버린 건 아니야. 그냥 수치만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치가 조금 더 뭐 하다고요? 덜, 대가가 덜하다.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합시다. shaming은 조금 이 정도고 social exclusion은 이따만 하고 마이너스가 엄청 많다는 거죠. And unlike transparency. 자, 투명성과 달리. 자, 얘들아, 투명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아마 사회적인 이런 배제는 모두에게 다 알려지는 그런 투명성이 크다는 거겠죠. 자, which express everyone. 자, 뭐래요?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을 드러내는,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는 그런 transparency와 달리 shaming은 exposes only a section of the population. 그 집단의 일부에게만 드러낸대요. 그 망신주기는. 그래서 마지막 C에서는 얘들아, shaming과 social exclusion 좀 영향이 있으나 그러니까 비슷한 부분이 있으나 조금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괜찮나요? 자, 갑시다. 자, 서론은요. 처벌의 다양한 형태, 그리고 부과 주체, 뭐 피해자, 제3자 혹은 자기 자신에 의해서 부과될 수 있다. 그리고 뭐 처벌자는 이런 보복 위험과 대가 뭐 이런 것들을 감수해야 되고요. 그리고 망신주기가 등장했어. 그리고 처벌이 변화했죠. 자, 물리적 제거가 필요했던 상황에서도 공개적인 굴욕이 대안으로 등장했다. 이는 평판 훼손을 통해서 처벌의 효과를 유지하면서도 대가를 줄이는 역할을 했죠. 자, 그래서 마지막 결론 한번 보면 망신주기의 특징 그리고 사회적인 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망신주기가 사회적 배제와 연관이 돼. 그러니까 어떤 공통점은 가지고 있으나 대가가 조금 더 적다고 돼 있죠. 하나 더, 완전한 transparency와 달리 특정 집단 내에서만 영향을 미치는 그런 특징을 가졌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망신주기라는 게 모든 사람에게 이 사람의 잘못했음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사람들에게만 영향을 미치죠. 괜찮나요? 정리하고 갑시다.